드디어 입춘이 지나면서 따뜻한 봄이 오고 있는데요. 저처럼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낮에는 따뜻한 날씨에 어떻게 옷을 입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이번 영상을 준비했어요. 바로 봄 시즌 필수 아이템 여섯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너무 뻔하지 않으면서 중간중간 패션의 한 끗을 살려주는 스타일링 꿀팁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스트라이프 티셔츠. 개인적으로 스트라이프 티셔츠 참 좋아하는데요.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베이직하고 유행을 타지 않는 아이템이라서 어디든지 매치하기 좋아요. 먼저 단품으로 다양한 하의와 연출할 수 있는데요. 청바지와 편안하면서 캐주얼한 꾸안꾸룩으로 스커트와 함께 러블리한 룩으로 연출할 수 있고요. 슬랙스와 함께 매치하여 딱딱한 정장 느낌보다는 세미 정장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여기서 나는 캐주얼한 무드를 좀 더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주 목걸이와 함께 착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단품뿐만 아니라 트렌치코트나 가죽 자켓, 블레이저 자켓 등 다양한 아우터의 이너로 웬만하면 다 잘 어울려요. 이렇게 이너로 아무 무늬 없는 티셔츠를 입는 것보다 스트라이프 패턴의 티셔츠를 입는 게 훨씬 얼굴도 살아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나요? 또 셔츠 안에 레이어드하여 센스가 돋보이는 코디로 연출하거나 맨투맨이나 니트 안에 레이어드해 다소 지루할 수 있는 코디의 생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고요. 스트라이프 패턴 자체가 캐주얼하고 경쾌한 느낌이 있어 귀여운 오버롤과도 잘 어울려 나들이나 여행룩으로 손색 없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트렌드인 폴로 셔츠에 스트라이프 패턴을 적용시킨 럭비 셔츠 스타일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팬츠, 스커트, 쇼츠 등 차분한 무드의 다양한 하의와 스타일링하여 스포티한 무드를 보여줄 수 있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데요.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매치하면 안 되겠죠? 스트라이프 패턴의 상의를 입을 때 하의는 되도록 무늬가 없이 심플한 하의를 입는 것이 좋아요. 하의마저 화려한 패턴으로 코디하면 시선을 어지럽게 만드는 too much 패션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블라우스. 일반 셔츠는 필수 아이템으로 너무 많이 소개되어 지겨우신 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디테일이 살짝 들어간 블라우스를 추천드릴게요. 포인트가 있는 블라우스 하나만으로 심플하면서 개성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먼저 새틴 소재의 블라우스는 물 흐르듯 소프트한 매력이 포인트 되는데요. 코튼 소재가 질리셨다면 feminine한 무드의 새틴 블라우스로 스타일링 하시는 방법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타이 블라우스인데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디자인으로 하의 매치에 따라 데일리 룩이나 오피스 룩, 결혼식 하객룩으로도 찰떡이에요. 우아하면서 여성스러운 무드로 연출할 수 있는데 여기서 타이 부분을 이렇게 리본으로 예쁘게 묶는 것보다는 무심하게 한번 묶어주는 게 훨씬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패턴 블라우스인데요. 특히 이번 시즌 트렌드인 플라워 패턴을 눈여겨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플라워 패턴이 너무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은 큼지막한 패턴보다는 작은 패턴 디테일을 선택해주면 덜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저도 플라워 패턴이 작은 블라우스가 있는데 확실히 포인트 아이템으로 스타일링하기 좋더라고요. 여기서 스타일링 꿀팁! 화려한 블라우스로 포인트를 더하는 대신 하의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답니다. 세 번째, 파스텔 톤 니트. 멋내고 싶지만 봄옷을 입기엔 아직 춥다 하시는 분들은 파스텔 톤으로 화사하면서도 보온성까지 갖춘 니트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스텔 톤의 니트는 데님 팬츠와 매치해 깔끔한 캐주얼 룩을 완성할 수 있고요. 화이트 팬츠와도 화사한 룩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상하의 밝은 컬러가 부담스럽다면 어두운 모노톤의 하의를 매치해 캐주얼하면서 베이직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날이 따뜻해지면 어깨 위에 무심한 듯 툭 하고 두르면 스타일리시해 보이면서 클래식한 무드로 착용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니트 베스트. 풀오버 니트가 너무 덥게 느껴진다면 바로 니트 베스트가 제격인데요. 포멀한 셔츠에서부터 러블리한 블라우스, 캐주얼한 티셔츠까지 다양한 상의에 레이어드가 가능하여 계절에 맞게 다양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어요. 특히 옷 입기 애매한 봄 날씨에 진가가 발휘된답니다. 니트 베스트는 안에 넣어 입었을 때와 빼서 입었을 때 각각 다른 분위기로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넣어 입었을 때는 단정한 preppy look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고 오버핏으로 빼서 입었을 때는 힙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해요. 여기서 스타일링 꿀팁! 패턴이 들어간 조끼에 똑같이 패턴이 들어간 이너와 함께 매치하면 too much한 느낌이 들어 이너는 최대한 심플하게 레이어드 해주면 좋답니다. 다섯 번째, 레더 자켓. 레더 자켓은 걸치기만 해도 시크하고 멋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는데요. 예전에는 레더라 하면 왠지 리얼로만 입어야 할 것 같고 페이크 레더를 입으면 나만 알지만 왠지 초라해지는 기분이 들어 십 년 전에 오십에서 육십만 원대 리얼 레더 자켓을 구매했었는데요. 지금은 유행이 지난 디자인이라 입지도 않고 버리기에는 아까운 옷장의 자리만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가성비 있는 레더 자켓을 찾자 하고 여기저기 보니 요새는 리얼 못지않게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페이크 레더 자켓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고르고 골라 작년 가을에 이 레더 자켓을 구매했는데요. 사실 봄부터 고민했었는데 고민한 시간이 아까울 정도로 만족했었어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렇게 다양한 코디가 가능하다는 점이었는데요. 코디컷을 참고하면 데님 팬츠와 함께 스타일링하여 시크하면서 레더 자켓에서 보기 힘든 클래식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고 원피스, 스커트랑 매치하여 여성스러운 느낌을 살짝 중화시켜줄 수 있어요. 그리고 세미 오버핏으로 이렇게 반바지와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마돌 쇼핑몰에서는 주로 포멀한 느낌으로 코디했는데 레더 자켓과 의외로 찰떡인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 플로럴 원피스인데요. 하늘하늘하고 화사한 패턴의 플로럴 원피스가 와일드 느낌의 레더 자켓과 만나 각각 아이템에 느껴지는 러블리함과 묵직함을 중화시켜주는데요. 여기에 구두나 플랫보다는 양말과 운동화를 매치해 원피스의 feminine 무드를 빼고 좀 더 트렌디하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 여섯 번째, 트위드 자켓. 봄이 오면 자켓을 많이 입는데요. 특히 화사한 컬러의 트위드 자켓에 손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트위드 자켓은 함께 매치한 아이템에 따라 캐주얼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좀 더 포멀하거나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출근룩, 데이트룩, 하객룩 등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의상과 잘 어울리는 패션 아이템 중 하나예요. 트위드는 소재 자체가 묵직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주로 중후한 패션 아이템으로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이런 트위드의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청바지와 트위드 자켓의 조합을 추천드릴게요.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평소에도 입고 다닐 수 있는 편안한 데일리 룩으로 충분해요. 그리고 트위드 자체가 화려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하의는 이렇게 심플한 무채색 컬러로 매치해서 깔끔한 분위기로 연출해주면 좋답니다. 여기서 스타일링 꿀팁! 힙을 덮는 기장감의 자켓은 슬림 핏 하의를 추천드리고요. 크롭 기장은 와이드 핏의 하의와 매치해주면 포멀하면서 힙한 무드로 스타일링할 수 있답니다. 트위드 자켓은 버튼을 모두 클로징하여 단품으로 입어도 좋고 이너와 함께 매치하여 활용도를 높일 수 있어요. 나는 트렌디하면서 멋스러움을 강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너는 깔끔하게 입으면 좋고 트위드 자켓은 역시 여성스러움이지 라는 분들은 블라우스와 함께 매치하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봄 시즌 필수 아이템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스타일리시하면서 포근한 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도 뻔하지 않은 패션 꿀팁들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